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이월 칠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 성경 제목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계획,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빛을 대하는 상반된 태도, 이렇게 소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독교인이라면 대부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기독교 교리의 핵심이면서 또한 매우 은혜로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한 구절씩 살펴보면 가장 핵심 요절이라 할 수 있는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마 대부분의 성도들이 이 구절을 외우고 있을 것입니다. 먼저 첫 부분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하지만 이 선포가 너무나 놀라운 것 아닙니까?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라는 사실은 결코 가볍게 들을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더 나아가 온 세상을 사랑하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구절이 말씀하고 있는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이 말씀은 구원의 근거가 되고 개인 신앙의 뿌리와 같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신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다른 사람 그리고 이 세상 만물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우리의 삶의 중요한 근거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모른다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세상 만물, 피조세계까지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모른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 만물을 얼마나 잘 다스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전혀 모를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말씀과 더불어서 다른 사람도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을 사랑하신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근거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간단히 표현하면 믿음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구절에 관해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예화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어려서 말을 잘 못하는 아이에게 아빠가 다가가서 아빠 해봐, 아빠 해봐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엄마 해주기를, 아빠 해주기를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 아이가 정확한 발음은 아니고 아빠, 아빠 이런 식으로 발음을 했을 때 그 아빠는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우리 아이가 나를 아빠라고 불렀다 그러면서 사탕을 건네줍니다. 여러분, 그 아이는 그냥 간단히 생각하면은 아빠라고 불렀기 때문에 사탕을 받은 것인데, 사실은 아빠라고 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고 그 아이가 아빠라는 발음을 못했어도 그 아이는 그 사탕을 가졌을 것입니다. 아무 말 못했어도 그 아버지는 그 아이에게 줄 사탕을 미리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리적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틀린 말은 절대로 아니고 중요한 기독교의 핵심 교리입니다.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우리의 행위와 우리가 뭔가 잘나서 받는 것이 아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것인데 이 이신칭의의 근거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대단하기 때문에 그 믿음만으로 구원 얻을 수 있다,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것에 관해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을 받으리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앞부분과 비슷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과 비슷하게 사람이 심판을 받는 것은 예수를 믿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사실은 인간이 심판을 받는 것은 자신의 죄 때문입니다. 로마서에 기록되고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짓고 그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었을 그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십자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용서를 받게 해 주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주님의 용서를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라스트 찬스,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표현을 하자면 어떤 사람이 사막에서 며칠을 먹지 못하고 물도 한 모금 먹지 못한 상태에서 거의 죽기 직전이 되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앞에 나타나셔가지고 물을 주고 죽을 주고 음식을 주어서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과 죽과 음식을 먹어 힘을 내면 살아남을 수가 있겠는데, 만약에 그것을 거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부분만 보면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예수님에 대하여 거절했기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그 앞부분까지 전체를 보면, 보면은 그 사람은 이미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는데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께서 내미는 그 구원의 손길마저 거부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심판의 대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다 비슷한 말인데 구원받는 것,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의롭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의 중요한 방법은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고 그 받아들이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구원을 받게 되지만, 거절하면 우리는 심판을 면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십구 절 보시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심판을 받게 된 이유를 표현하고 있는데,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이 자기의 행위가 악해가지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어둠보다는 빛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자기 행위가 악한 사람, 쉽게 말하면 어둠 속에서 어둠에 익숙해져서 살아가는 사람은 갑작스럽게 나타난 빛, 빛이 비춰지면 불편하고 불쾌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어린아이가 자기 방을 어둡게 깜깜하게 만들어서 잠을 자고 있는데 깨워야 될 시간이 되어가지고 부모가 가서 그 문을 열고 어? 형광등 불빛을 비추거나 커튼을 쳐서 환한 태양빛이 비추게 하면 아이들이 보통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 세상이 밝았네 하면서 좋아하는 아이는 거의 없습니다. 잠을 더 자고 싶어서 짜증을 내기도 하지만 갑작스럽게 비춰지는 빛이 어둠에 익숙해진 그 눈에는 불편한 겁니다. 그래서 당장 일어날 테니 일단 불을 좀 꺼달라고, 커튼을 좀 쳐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자기의 눈이 어둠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의 행위가 악한 사람은 빛 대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가 불편하고 심지어는 불쾌하게 마련입니다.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는 것이 더 익숙하고 편하고 심지어 기분이 좋고 뿌듯해집니다. 반면에 악을 행하던 사람이 빛을, 의로운 삶을 요구받으면 사실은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기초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거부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행위와 자기의 삶이, 자기의 내면이 악에 물들어 있는 사람은 빛보다 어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빛이 소용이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일차적인 반응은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도 누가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밤이 새도록 노력해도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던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가지고 그 그물 가득 채워주는 그 놀라운 기적을 베풀자 이 베드로는 예수님이 아닌가, 구원자가 아닌가 순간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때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주님, 나를 떠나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그것은 그냥 본능적으로 나온 말이에요. 자신이 빛 앞에 서는 순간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주님이 떠나주시는 것이 더 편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는 그 본능적인 순간적인 감정에 매이지 않고 그 이후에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 곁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빛 가운데 거하는 자는 빛으로 오신 그 주님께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 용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속에 죄성이 있고 죄를 행하고자 하는 열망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빛 대신 그 주님께 더더욱 가까이 갈 때 우리는 어둠이 아니라 빛에 익숙한 사람, 악을 행하기보다 의를 행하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극진히 사랑하시고 여러분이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새롭게 하루하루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죄 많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중심에 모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어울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